실거주와 투자 최적화 경매 물건. 김해 삼계동 한솔솔파크 삼십삼 평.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십만 팔천사백삼십 기일 이천이십오년 칠월 삼십일 매도 매물 일 점 팔오억부터 이 점 사억 실거래가 일 점 구억 칠 층 이십오 년 최고층 십오 층 중 십오 층 일 호 방 세 개, 욕실 두 개 남동향 부산 김해선 가야대역 도보 칠 분 가야대학교 하나로마트 도서관 등 도보생활권 완성된 자족형 입지 교육환경 우수 실수요 가구 선호 말소 기준 등기 이후 설정된 모든 등기 낙찰 후 모두 말소됩니다.
매각 칠월.
대항력 없는 후순위 임차인 인수 없음. 이십 년 경력 한울 송미선 실장 경매상담 공일공 사이공팔 사이오이 최적의 낙찰가를 제안드리며 최고의 수익률을 보장해드립니다. 지금 이 타이밍 놓치면 시세는 회복하고 다시 올라갑니다.